이게 뭐야? 기분이 안 좋아? 악몽 꿨어?
코가 막혔어, 코가. 입으로 숨 쉬고 있어 지금.
그냥 여기 앉아봐. 어디 갈까? 이거 갖고 놀아? 이거? 이거 가지고 놀까?
아빠가 선물 줄까? 응? 시안이 아빠가 선물 줄까? 장난감 선물 줄까? 아빠가 선물 갖고 올게요.
응?
시연아, 이게 뭐야?
<laughs>
<laughs> 와, 시연이 아픈 거 아니었어?
시연이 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.
시연이 고맙습니다.
옳지.
고맙습니다. 아빠 사랑해요.
아빠 가서 안아줘. 뽀뽀해줘. 아빠 뽀뽀.
아빠 뽀뽀. 아 예뻐.
됐다.
야, 빨리 뜯어, 아빠는.
뜯어. 우와.
우와.
너 기분 안 좋지 않았어?
<laughs> 잠깐만, 알았어, 빨리 할게. 아빠가 지금 시안이 기분을 못 맞추고 있지 지금.
아, 뭐 하는 거야?
이게 이렇게 붙어 있는지 몰랐네.
칼 가져도. 시연이 좋아요? 기분 좋아요?
됐다.
우와.
됐다.
우와. 아빠가 엉망으로 꼈네.
아니, 차가 이렇게 다 빠지네.
우와. <laughs>
아, 시안이 장난감 그렇게 좋아하는구나. 엄청 좋아하는구나, 시안이. 아빠 몰랐네. 시안이 잠깐만. 아이고. 시안아, 금방 출발해볼게, 시안아. 자, 출발한다. 출발!
우와. 이 장난감은 그 장난감 이름이 뭐였지? 오로라 월드인가?
오로라?
거기에서 할인해서 4만 얼마에 샀었습니다.
뭐야?
시안이 마음에 들어? 뭐야?
미쳐버릴 것 같아 아주.
시안아.
날개를 펴 우주 사이로
시안아. 시안아. 시안아.
슈퍼윙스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.
뭐하냐?
침착하게 시안아, 침착하게. 넌 할 수 있어. 다시 돌려보자. 올라왔다, 시안아. 왜 자동차 열겠지?
이제 내려봐, 시안이가. 할 수 있어. 옳지.
옳지.
왜 삐졌어?
뭐야?
시안이 왜 그러고 있어?
시안아, 일로 와.
아!
응, 시안아. 아빠 또 주차해줄게.
또 간다.
거기 왜 앉는 거야? 그 엉덩이로 열어야 돼? 그 쓰레기통.
엄마? 야, 진짜 엄마 신용이라도 해봐라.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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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좋아. 끼!
자, 메뉴 골라봐, 시안이가. 제발 또 시작한다.
또 먹는 거야, 시안이? 나오기 전에? 다 먹어, 시안이 그러면. 에이, 다 먹어. 아, 갑자기 왜 코파?
응.
응.
그치. 나 아빠 여기 있어?
아, 뭐 하는 건데? 가자, 시안아. 집에 가자.
알고 있어.
장난감이야, 이거 장난감. 먹는 거 아니야.
이거 먹는 거라는 걸 알고 있어. 가자.
사탕 아니야. 가자. 무서워, 아구 무서워. 차 온다, 차 온다. 아구 무서워.
또 왔다. 음식물 종량제도 하나 사야 되나?
다 썼나?
모르겠어.